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언제나 어느 장소에서나 복의 전달자로 살게 하옵소서. 복의 근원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복된 생수가 영혼과 생활 구석구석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사랑스러운 마음들이 가정에 충만하게 하사 사랑의 열매들이 맺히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생각들이 주변을 적시게 하사 아름다운 결실이 맺히게 하옵소서. 선한 양심이 일터에 가득하게 하사 선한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쁨의 감정들이 저희가 가는 곳곳마다 표출되게 하사 기쁨의 꽃이 활짝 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역사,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으시고 또 이후에 여러 가지 치료의 과정들을 거쳐야 할 사랑하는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그 깊으신 치유의 능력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다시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환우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픔의 시간이지만 이 아픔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 앞에 마음껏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더 깊어지는 복 있는 인생이 되게 하시며 모든 여건들을 선하게 주장하여 주셔서 안정되게 뒷바라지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새롭게 되게 하시고 열정 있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부터 장성한 자녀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말씀 속에 깊이 침잠되게 하시고 진리를 붙잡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영혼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평생 주님 떠나지 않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 오늘도 학업에 임할 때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며 도전하고 앞을 향해 문을 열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시고 희망을 갖고 도전할 때에 성령께서 세상 속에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들 많이 만나게 하시고 함께 교제하고 인격적인 나눔이 있게 도와주시고 실력적으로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도전받고 깨달음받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장래 여러 가지 고민과 일, 직장 문제, 또 만남의 생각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해 주셔서 좋은 만남 속에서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가정의 분복도 생기게 하시며 일이 활짝 열리게 하셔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장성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한 날이 되게 도와주셔서 이 독립한 세대들의 그 가정에 평안이 있게 하시고 희망이 넘쳐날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하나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일터 속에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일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고 계획해 나갈 때에 주님께서 선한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깨우치게 하시고 열정이 넘쳐나게 하시고 준비된 것이 은혜 가운데서 하나하나씩 진행될 뿐만 아니라 저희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충만한 은혜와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을 주시되 하나님이 주시는 원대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열매를 주시되 주님께서 충만하게 가득 채워주시는 열매가 있게 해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모든 일을 진행하고 또 하나씩 하나씩 헤쳐나갈 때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일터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시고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돌파해 나갈 때에 이전보다도 풍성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만남을 속에서 더욱더 주님께서 주시는 뜻을 헤아리며 다시 힘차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에 충만한 충만한 은혜와 사랑을 덧입혀 주시어서 모든 역할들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주님의 뜻과 계획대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그 발걸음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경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는 복 있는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인이신 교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하나님의 이름만이 존귀하게 드러나는 교회, 사람이 살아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교회, 사랑의 잔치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셔서 저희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마음껏 쓰임받고 아름답게 헌신할 수 있는 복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오늘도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성도들이 하는 일, 가는 곳곳마다 오직 살아계신 성령님의 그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성도들이 살아나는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아멘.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긍정적인 내용보다는 조금 부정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불금입니다. 불타는 금요일의 줄임말로 일주일 고생한 것을 금요일 저녁부터 푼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다양한 즐기는 문화, 유흥의 문화를 지금 우리 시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토요일에는 밤이 좋아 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게 너무 유행이 돼서 젊은이들이 토요일 밤에 길거리로 많이 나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토요일 밤에 즐기다 보니까 다음날 예배 드리는 그 주일 시간이 굉장히 어렵게 되는 그러한 사회적인 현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요일에 밤이 좋아 이렇게 바뀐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즐기는 문화, 여흥의 문화는 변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람의 본성 속에는 이 쾌락이나 즐금을 이렇게 찾고 싶은 그러한 마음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어떤 사람은 평생 금요일만 있으면 좋겠다 말하기도 합니다. 복잡한 문제를 뒤로 한 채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인생을 여유롭게 즐기고 싶다. 일하는 것은 좀 적당히 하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좀 즐겁게, 때로는 요즘엔 주 4일로 이렇게 바뀌려는 그런 성향도 있는데 목요일 저녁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좀 내 인생을 여유롭게 살고 싶다라는 뜻으로 평생 금요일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월요일이 되면 사람들이 우울해합니다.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아, 내일 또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구나. 출근해야 되는구나. 공부해야 되는구나. 내일 뭔가 해야 되는구나. 어떻게 한 주일을 보내지? 빨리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전도하러 다니다가 유럽의 관문 도시인 데살로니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는 고린도와 똑같이 항구 도시입니다. 과거에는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유럽에서 이 손꼽히는 도시였습니다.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 있었기에 유대인 모임 장소인 회당이 이렇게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회당에서 매 안식일, 곧 지금으로 말하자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가르치며 예배를 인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셨고, 그 예수를 우리 인간은 반드시 믿어야 구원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 이러한 내용으로 쭉 설명을 해준 겁니다. 이때 성령님께서 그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역사하셔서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만드십니다. 그 가운데 경건한 헬라인과 적지 않은 귀부인이 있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경건한 헬라인이란 당시 지도층 그리고 지식인 등 데살로니가 사회를 이렇게 잘 이끌어가던 리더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이란 그 상류층 사회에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했던 그러한 아녀자들 또는 여성들을 표현을 합니다. 바울이 세 번에 걸쳐 안식일에 사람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에게 진리를 알려줄 때 얼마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기도했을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셔서 놀라운 결실들이 맺게 해달라고 기도했을까? 또 데살로니가 이 주민들도 매 안식일에, 그러니까 토요일마다 바울을 만나서 말씀을 듣고 또 같이 교제하고 또 은혜를 나누면서 얼마나 기대하며 도전을 받았을까? 아, 이번에 바울은 또 무슨 말씀을 해줄까? 바울이 우리에게 어떤 진리를 알려줄까? 얼마나 간절함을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모였을까 생각해 보면 당시 안식일은 굉장한 기쁨과 기대의 시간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기대하고 기쁜 마음으로 어떤 시간을 받아들이면 그때 놀라운 열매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귀부인들, 그리고 당시 사회를 이끌어갔던 그런 경건한 헬라인들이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그때 안식일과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금요일을 기대하면서 금요일을 즐기고 싶어 하지만 신앙인에게는 월요일이 그렇게 중요한 날이고 기대가 넘치는 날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은 한 주일의 시작이 주일입니다.
한 주, 우리가 보통 월부터 일요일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주일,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한 주간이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주일은 일요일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낼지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고 결심하고 다짐하는 그러한 하나님과 함께 준비하는, 결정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월요일은 실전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내가 주일에 기도하고 결심하고 어떤 결정을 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월요일에 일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월요일은 일할 수 있게 하신 은혜의 시간이고 기회의 시간이고 감사의 시간이고 도전의 시간이고 그리고 기대하는 기대의 시간입니다. 신앙인의 이 월요일을 기대하는 마음, 왜 월요일을 기대하면서 힘차게 출발해야 되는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월요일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위해서 무엇인가 기여할 수 있는 날입니다. 주일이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날이라면 월요일은 허락하신 세상에서 맡은 역할을 충실하게 함으로 이 세상을 번영시키고 더 발전시킴으로써 하나님을 높이는 날입니다. 주일에는 직접 하나님을 높이는 날이고 월요일은 세상을 잘 운영하고 번성하게 함으로 다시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중요한 날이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를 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여행을 다닐 때 떠나는 날이 제일 설레고 기대가 넘치는 날입니다. 여행을 가다 보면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이튿날, 3일날부터는 집에 돌아갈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행은 원래 준비하는 기간부터 첫 번째 떠나는 날이 가장 복되고 기분 좋은 날입니다. 월요일은 한 주간 여행하는 첫 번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실까? 기대가 넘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새로운 일을 만나게 하실까? 어떤 새로운 사람들을 또 만나게 하실까? 이렇게 계속 기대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월요일을 잘 맞이해야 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한 후 일이 진행되는 이 첫 번째 날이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월요일은 신앙인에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월요일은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날입니다. 주일에 생각한 것, 주일에 기도한 것, 그것을 실천할 수도 있고 세워둔 계획을 시작할 수 있는 날입니다. 농구로 비유하자면 선수가 입장하는 시간, 그게 주일이라면 점프볼, 공을 위로 올려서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그 점프볼 하는 시간이 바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행동할 수 있기에 기대가 있습니다. 또 하나, 월요일은 지난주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날입니다. 지난주 어려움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는 날입니다. 답답했던 상황들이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우선순위를 새롭게 조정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난주에 어떤 실수를 했고 잘못 판단했던 것을 다시 수정해서 버릴 것은 버리고 붙잡을 것은 붙잡고, 그러면서 계속 내가 이번 한 주간을 새롭게 해야겠다라는 이 상쾌한 날이 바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어떤 실수를 하지 않은 깨끗한 날입니다. 그래서 출발할 수 있는 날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월요일은 심어놓은 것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기다렸던 일들이 좋은 소식, 좋은 반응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월요일은 새싹이 막 피어나는 그러한 날과 똑같습니다. 새싹이 피어난다. 그 다음부터는 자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월요일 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목표했던 일이 단시간 내에, 며칠 만에 그렇게 쉽게 성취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월요일은 일이 되게 하는, 그래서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고 양분을 줄 수 있고 물을 줄 수 있고 이런 뭔가 새싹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날, 그런 시기가 바로 월요일입니다. 삶에는 늘 문제가 따라다닙니다. 장소, 시간을 가리지 않고 문제는 우리를 늘 괴롭히고 그리고 피하려고 해도 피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때 문제를 장애로 받아들이면 우는 일이나 한탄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때로 문제를 장애로 여기면 타인을 비난하거나 문제 상황 자체를 부인하려고 하는, 거부하려고 하는 태도도 보입니다. 반대로 문제를 복이나 디딤돌로 여기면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더 강하게 다져집니다.
잔잔한 바다는 훌륭한 경험 많은 선원을 만들지 못합니다. 풍랑이 있고 바람도 맞고 파도도 치고 이것을 이겨내는 사람, 그 이겨내는 사람이 바로 경험 많고 베테랑에 해당하는 선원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고 유연함을 배우고 뿐만 아니라 기다릴 줄 아는 그러한 여유를 갖게 된다면 우리는 삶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 삶의 문제를 통해서 더 우리 영혼이 성숙해지고 삶이 더 아름답게 세워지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통로, 좋은 준비의 시간이 됩니다. 바로 월요일이 모든 문제를 복으로 여기게 하는 그러한 상쾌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이 있지만 월요일이 되면 아, 주님께서 나에게 또 월요일을 주셨구나. 내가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야겠다. 도전해야겠다. 용기를 가져야겠다. 이렇게 새로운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는 날이 월요일입니다. 신앙인은 주일을 은혜 가운데서 잘 보내고 월요일을 힘차게 출발해야 합니다. 신앙인은 늘 월요일을 기대해야 합니다. 월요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월요일을 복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선하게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경건한 생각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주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주일을 지나서 맞이하는 이 월요일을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을 실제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월요일을 시작할 때 이 월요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채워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은혜로 주일을 맞이하게 하시고 월요일을 힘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주 월요일 기대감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지난주에 있었던 모든 어려움들, 아픔들, 속상함들, 실수들 다 내어버리고 주님과 함께 힘차게 월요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월요일이 복의 날 되게 하시고 월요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첫 번째 단추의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